풍자, 거기서 뭐해? 어이구. <laughs> 엄마 세수대에서 또 돌고 있어. 엄마 이거 세수하는데 엄마 씻어야 돼. 응? 여기서 졸고 있어. 여기가 이게 약간 안쪽으로 푹 들어가서 뭔가 감싸주는 느낌이 좋은가 봐. 여기서 졸고 있네. 한참 놀다가. 야, 그 많은 것 중에 여기서 졸고 있어, 풍자야. 응? 엄마 세수 못하게 하려고? <laughs> 우리 풍자 때문에 미치겠다. 하필 또 여기서 딱 졸고 있네. 아, 참나. 세수해야 되는데. 나 지금 졸리다냐. 건들지 말라냐. 여기 너 보금자리야, 풍자야. 너 맨날 여기서 자니? 낮에 엄마 아빠 낚시 갈 때. 아이고, 여기 다 물기가 있어서 다 축축할 텐데. 참 이런 데 좋아해요, 우리 풍자. 풍자, 너 저기 너 해먹에서 자. 잠자리 있잖아. 엄마 세수하는데 여기서 자고 있어. 엄마 지금 씻어야 되는데 이제. 응? 우리 풍자 빨리 일어나. 응? 일로와, 일어나. 응? 지금 엄마한테 시위하는 거야? 츄릅 달라고? 언제 준다냐? 기다리다 지쳤다냐? <laughs> 아이, 귀여워. 이따가 눈곱 떼고 세수하고 츄릅 먹자. 응, 풍자 엄마 씻어야 된다냐. 빨리 와, 내려와. 풍자, 내려와. 풍자 유인하는 방법이 있죠. 츄릅이 있습니다. 저기 또, 또 졸고 있네. 자, 풍자를 자연스럽게 유인해 보겠습니다. 저 씻어야 되는데, 세수해야 되는데 저걸 딱 저렇게 누워있네, 우리 풍자 아가씨. 풍자가 좋아하는 츄릅으로 자연스럽게 유인해 볼게요. 츄릅 달라고 시위하다가 지쳐가지고 저기서 자는 것 같아. 응, 아까는 한참 놀다가. 풍자, 츄릅, 꼬기 꼬기. 풍자, 꼬기. 풍자, 꼬기. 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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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풍자, 고기 먹어야지, 고기. <laughs> 일로와, 엄마가 고기 줄게. 한 번에 뛰어내리더라고 이제. 풍자 일로와, 엄마 고기 줄게. 돌아서 올 거야?
어이구, 어이구, 이제 머리 쓰네. 이렇게 오는 거야? 자, 일로 와. 고기 줄게. 이쪽으로 와. 응, 추루 먹자, 추루. 추루, 추루. 이제, 이제, 이제서야, 어, 잠이 확 깼어? 추루 먹으려고 엄마 저 위에서 기다린 거야? 뭐 언제 씻는다냥 하면서. 엄마 못 씻게 추루 줄 때까지 기다렸다냥. <laughs> 아이고, 요즘에 머리 쓴다고 우리 풍자. 맛있죠? 맛있죠요. 맛있게 먹어. 먹고 저 자리에서 푹 자. 요즘 풍자가 점점 머리를 쓰네. 어떻게 하지? 한 번 더 추룹이랑 참치를 먹는다냥 하면서. 귀여워, 귀여워. 요즘 문도 열던데. 와, 이제 똑똑해졌어 우리 풍자. 다 먹었죠? 됐죠? 이제 그만 먹어. 많이 먹었다 이거. 됐어, 이제 풍자 그만 먹자. 응. 다 먹었자요. 이제 편하게 가서 주무세요 우리 아가씨. 음, 됐어. 엄마 이제 씻어야 돼. 됐어, 됐어, 됐어. 맛있자요? <laughs> 맛있자요? 다시 자, 자려고 했는데 잠이 확 깼지? <laughs> 더 달라냥. <laughs> 이제 빨리 너 자리 가서 자, 풍자. 너 자리 가서 자. <laughs> 엄마 이제 씻을게. 올라갔어 우리 풍자 잠자리에. 아이고. 음, 기분 좋아? 아유, 구릉구릉 소리 내는 것 봐. 기분 좋아요 우리 풍자. 이제 푹 자. 추루 먹었으니까. 기분 좋다냥.
음, 목 긁어달라고. 음. <laughs> 우리 풍자 잘 자, 뽀뽀. 음, 잘 자. 음, 음, 장꾸러기. 엄마 이제 씻을게. 우리 아가씨 잘 자요. 엄마도 잘 자라냐. 음, 풍자 잘 자.